뭐야? 와아이프 싸우고 있어. 진짜 그들 많구만. 큐대로, 큐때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겠어요. 어, 내가 안 했어요. 대 무서운. 여기 내가 문, 미리 문열수 있었나? 아 숙련자네. 아 이거 먹고 가려고. 제트아원더글로 이거 아주 좋은 재료죠. 네, 꼭 있어야 돼. 이제 저를 잘 이제 몰그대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가끔 이해 없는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할, 할 때를 보실 수 있어요. 뭐 어떤 건 다른 이런 거 전투가 한창인데 막 가다가 막 죽고 있다거나 이게 뭐 이거 있다 쓸까? 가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제가 막 합니다 원래 제가 이대요 전투는 전투고 구하는 건 구하는 거고 죽는 건 죽는 거예요 그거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눈앞에 있는데 주워야지 아저 새끼 나 봤는데? 아잇 이거 꼬셔야 돼 야이! 어, 피가 조금 밖에 안 차. 어, 걔가 위험해. 좀 맞춰라. 에이, 진짜. <목소리> 겁나 위험함. 너무 쎈. 아, 이렇게 해도 못 맞춰. 아, 진짜. 정조준 해도, 이씨. 잡아봐, 좀. 잡아 좀. 아. 강아지, 여기 지금 누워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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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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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팀팩을 걔한테 줄순 없죠. 아, 다 위험해도 파밍을 합니다. 위험한 거 위험한 거고. 아 <목소리> 깜짝이야 당구채가 있었어? 어제나 봤나? 진짜 드럽게 안 맞지 않습니까? 아 <웃음> 진짜 <웃음> 헤드헤드 너무 안 맞네. 진짜 운하고 저 명중률하고 좀 관계가 있나? 자, 이제 안전해졌으니까 1인 3인칭으로. 스미디탄이 폴리티탄이 되게 좋아서초반에 아주 좋아요. 레벨이 올랐습니다아직안죽죽었나나 은신이야 은신 크리! 아야 이 새X 선빵킬스승이다 잘한다 잘한다 오 스위치 블레이드. 스위치 블레이드, 오이 빨간 거 봐. 당구체가좀더 좋네요. 머리빗. 라드어웨이 강력 테이프 오케이. 덕 테이프는 질리죠. 강력 테이프, 현미경 나중에 뽑해서 재료로 쓸수 있죠. 시계 이게 나중에 재료 구하는 게 짜증나 가지고. 이거 대화 보고 아직도 있나요? 포라오포 예전 초기에 있었던 버그인데. 대화 잘못 들으면은 딴 소리 하고 막다막 이상하게 나오고 막어 나한테 신세진 거예요 저 조동아리 잘 놀려요. Yeah, sure thing. I'll give you my chest full of emeralds just as soon as we're out of this mess. Ah, uh, that ain't it. 음이 사람들은 누구죠? Who are these people? Just folks looking for a new home, a fresh start. 그게 어떤 버그냐면 대화하고 있는데 옆에서 말걸면 거기를 바뀌었던 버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베데스타 버그는 회사가 고쳐주는 게 아니라 유저가 붙던 고치죠. 유저 패치로. 힘들었겠군요. Sorry. Sounds rough. Uh, thanks. No, that ain't it's good it. to meet someone who really cares. Anyway, we figured Concord would be a safe place to settle. Those raiders proved us wrong. Maybe. But well, we do have one idea. oh nope. How mm. didn't know. One good idea can make all the difference. Sturgis. Tell him. There's a crash vertebrate up on the roof. Old S. You might have seen it. Well, looks like one of its passengers left behind a serious um, I'm a power, Power Armor. Power What makes uh, that, sure so so that power armor so special? A West Tech internalized servo system, that's what? Inside that baby, super is the new normal. You'll be stronger, tougher, resistant to rats, and Get the suit. You can rip 어, the gun right off the vertibird. Do that, and those raiders get an 있어, You dig? I guess so. Minigun. Now we're talking. I know, right? It's only there's one hitch <laughs> the suit's out of juice. Probably been dry for a hundred years. It can be powered up again, but we're a bit stuck. 도와주기. I'll help if I can. What you'll need is an old pre war FC, a standardized fusion core, your high grade long term nuclear battery used by the military and some companies way back. back and we know right where to then get to 50개, the damn thing. It's down in the basement, locked behind a security gate. Look, I fix stuff. I tinker. Bypassing security ain't exactly my forte. You can 네. 초반부터 파워 아머를 입게 해줘 가지고 폴아웃의 로망 아닙니까? 인지력 파블레드. 인지력이 영구적으로 1 증가. 휴즈 먼저 파워 코어부터 가져와야 돼요 어, 화염병 아주 유용하죠. 네. 더리 워터. 문을 열어 주시오. 단말기. 나는 머리가 좋으니까. 아, 지능이 내가 몇이었지? 1이었나? 아, 지능 5였던 것 같은데. 자, 아, 이 해킹하는 방법. 찍어도 되고요. 머리가 좋으면은 이런 것들이 하나씩 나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제거해주고 이제 찍으면 돼. 럭키가 하나도 안 맞으니까. 옛날에 그 야구 게임 친구들이랑 했던 원투쓰리 Y가 똑같으면 안안 되죠 빵이니까 이것도 아니란 얘기야 파우치도 이건 약간 가능성이 있어. Sweet 잘 열렸어. 야구 게임 안 해봤어 옛날에? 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그거 안 해봤어? 수업 시간에 애들하고 그런 거안 해봤어요? 숫자 써놓고 맞으면 원 스트라이크 한 글자 맞으면 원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이런 거 해놓고 모른다고? 숫자 게임 왜모르지 아니, 뭐 모를 수도 있죠. 뭐, 하긴 다 핸드폰, 그런 거 하던 세대는 핸드폰을 모르는 세대라. 수업 시간에 앉아서 핸드폰 보고 있었을 시, 시대가 아니지. 아, 책, 아, 왠지 책, 왠지 안 먹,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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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안 먹었어요 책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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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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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딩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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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이렇게 안 길었는데 이거 혹시 그 하이레스 하이 레졸루션 텍스처 팩것 때문에 그러나 옛날 이컴 바꾸기 전 컴보다도 더 느린 것 같은데 자이똥똥 파워 아머 이거 먹어야 됩니다. 이거에서 선택이 안 되냐? 미니건? 피야, 이제 총을 아꼈어야 돼 나와 저거 있지? 야 갑이 저렇게 몸다 내놓고 써요. 저거 뭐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좀추어추어추어추어추어추어추어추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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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이 나올 때가 됐어. 나왔어 저분이 알아서 죽여주실 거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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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아, 내 네, 개. 난이도가 있어서 저한테 몇대 맞으면 죽을 걸. 저 틈에 숨어있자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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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저게 지금 유인하는 거야. 내가 최대한 많이 갔을 때 와서 때리려고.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봐내말 맞지? 유인하는 거거든. 살짝 이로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 저기서 지금 살짝 그 고개 대가리 살짝 내밀고저 보고 있지 저거 봐이 골목 안으로 들어오라 이거지 어 더러운 놈 같은이라고. 나 양마야. 나와. 나와! 나오는 기미가 보이면? 멍멍이의 치료 안 해주냐고? 내 피도 없어 지금! 내 피도 없다고! 나도 지금 피안 먹고 있구만. 이제, 이제, 습득을 했네? 피가, 아니, 저거, 아, 탄이 지금 110발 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 탄이 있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는데? 자막으로 안보여주고 함모질라 안 아껴 어야돼야 냄아. <laughs> 나 화염병 있지 않나? 최대한 저탄 아껴야 돼. 왜냐면 화염병 같은 거 던져 가지고 스쿨로따이가 지금. 이거, 이 것. 와 와, 와스팀거막이런이 여기서 이거, 이야 된대니까. 좋아요. 엄청난 이밍이야 콜베가 보관소 열쇠, 오케이. 내 시체를 많이 떨고 나가지고. 화한 병도 많네요. 이제 여기 아래로 들어가면은 또 기나긴 탐험이 펼쳐지지만, 나중에. 스 클로 가3에 비해서 좀위 약함 이 떨어진다. 그래야 되 나？나중 에되면 꼬셔 갖고 데리고 노니까코 에너 지가 얼마 안남았 어. 나중 에 매력 높 으면은 꼬셔요. Hey there. That was a pretty amazing display. I'm just glad you are on our side. Ding 모두 괜찮죠? You guys gonna be okay now? Yeah. For a while, anyway. We can at least move some. Listen, when we first met, you said you were gonna I guess you've earned it. So here. It may not be a chest full of emeralds, but they don't have to do. I'll take what I can get. <laughs> Spoken like a true merc. Well, if you ever feel like fighting for something other than yourself, you should meet up with us in sanctuary. I could use someone like you. Someone who can get things done. Mm. What would I need to do? You'd need to stay strong like 아, you Because this is your destiny. I've seen it. And I know your pain. Okay. I'm listening. You're a man out of time, out of hope. But all's not lost. I can feel. Your son's energy—he's alive. 아들이 개소리! Bullshit. You're trying to play me for a fool. Oh no, kid, no. The sight's sometimes foggy, but it ain't 심한이라니. ever a liar. Your son's out there, and even I don't need the sight to tell you where you should start looking. The great green jewel of the Diamond Diamond City. Diamond City biggest settlement around i am on the i am on what's in diamond city yeah. <laughs> is Sean there Look, i'm tired now maybe you'll bring me some chems later the site will paint a clearer picture mama murphy we talked about this that junk it's gonna kill you oh, shush preston we're all gonna die eventually we're gonna need the site and our new friend here he's gonna need it too now let's get going sanctuary awaits all right folks thanks to our friend here it's safe to move out we're heading for that place mama murphy knows about sanctuary was stoned out of her gourd now you want us to just head out on another wild goose chase based on no better plan than mama murphy saw it, it can oh hold on turn out hold on worse than... everybody just take it easy Five We're all on this together, right so marcy you got a better idea of what we should do next anybody? anybody well then sanctuary it is let's just hope it lives up to its name sanctuary come on june it's time to go excuse me oh, we need to keep okay. moving Don't worry. I'll get these people to sanctuary. Coup t u f f 대화 수단을 총으로 바꾸면 안 되냐고요? 그게 포라우포가 아쉬운 점이지. 누베가스는 진짜 폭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laughs> 여기서는 중요한 P C 들이 안 죽어요. 말하기 싫으면 그냥 때리고 그래도 되는데. 여기 오히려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파워하면안 가져갈 건데? 빨리빨리안 나와. Right you, 아. like you get going to city. 이런 애들이 안 죽어요. 쏴도 때려도 오히려 관계만 안 좋아지는 상황이 더 많이 생겨서. 그 이제 그런 플레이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 이제 그런 플레이하면 욕 먹을 것 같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때려죽이면 그게 무슨 막 이게 무슨 게임이요? 막, 막 이러고 막 그러잖아. 시간 보내야지. 여기 아래 탐험 탐험해 볼까요? ja tu